슬픔과 분노를 남은 우리에게 모두 주고 평안한 곳으로 가소서. 정해랑. 노란 은행나뭇잎이 거리를 어지럽히던 이 가을의 막바지에 그대들의 소식을 들었다. 듣고 또 듣고 수십 번, 수백 번을 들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대들의 마지막 이야기. 축제라고 했다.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 전해에도 수없이 그곳을 다녀간 이도 있고 난생 처음 설레는 마음을 안고 벗들의 손잡고 찾아온 이도 있었다. 누구나 즐거워하는 축제의 마당이라고 했다. 모두가 춤추고 노래하는 곳이라 했다.
네, 또 이 영상 말고 현장에서는 술에 취해서 혹은 장난으로 일부러 주변 사람들이 좀 밀쳤다는 목격담도 지금 잇따르고 있는데 이 목격자 증언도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.
다 같이 일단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같이 뭐 밀자 밀자 계속 부르면서 이제 물타기식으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뭐 밀면서 앞으로 행진했던 것 같아요, 사람.
증언이 알려주다시피 거리에 불어난 인파가 지금 꼼짝을 않자 일부 사람들이 좀 취한 상태에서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면서 전진해서 도미노처럼 압사 사고가 발생했다는 목격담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와 별개로 지금 의도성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사실 현재로서는 좀 명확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. 이날 이태원에 십만 명의 인파가 모였고 또 이제 지하철 기준으로는 약 십삼만 명이 모였다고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이 목격자와 현장을 찾은 분들의 말에 따르면 오후 여덟 시 정도부터 이미 사람이 너무 많아서 행선지로 갈 수조차